이 작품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주보안관 아미의 2편입니다. 우주보안관인 아미는 지구를 순찰하던 도중 난데없이 악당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냥 가만히 있을 것이지 괜시리 깝치다가 신명나게 젖터지고 마는 비운의 1편이었죠. 하도 참았다가 너무 아파서 침까지 질질 흘리던 그녀가 이제 와서 복수를 한답시고 뭔 되도 않는 정의의 레인저로 변신을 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2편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1편에서 처맞는 거 복수한답시고 튼튼한 장난감 헬멧을 쓰고 등장한 우주보안관 아미. 그녀는 악당의 본부로 침투해서 찌끄레기들을 물리칩니다. 변신의 힘인가요? 1편과 다르게 아주 압도적인 파워를 보여주는 그녀. 그런데 이때 아주 괴상하게 생긴 악당의 보스가 나타납니다. 하지만 튼튼한 헬멧 하나로 자신감이 한층 충만해진 아미는 모든 에너지를 끌어모아, 아니지 넘쳐나는 제작비를 빌미삼아 이상한 CG를 놓고 악당의 보스에게 돌진을 합니다. 아니 이가시나가 지금 장난하나. 뭔 이딴 허접한 펀치 하나 쓴다고 CG로 제작비를 낭비한 그녀는 그 대가로 아주 그냥 신명나게 처맞기 시작합니다. 이 악당들도 헬멧이 튼튼하다는 걸 알았는지 그녀의 배만 뚝까 패네요. 그런데 또 깝치는 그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은 악당의 두목은 그녀의 장난감 헬멧을 작살내 버립니다. 근데 저거 주인공인데 뭔 이딴 연기를 하지? 본인의 허접한 연기력을 숨기고자 얼굴만은 가리고자 했던 헬멧이 사라지자 몹시 당황해하는 그녀. 헬멧 하나 없다고 세상을 다 잃은 것 같은 그녀는 주인공의 면모를 보여주고자 아주 그냥 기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꼬불 쳐둔 무기를 꺼내든 그녀. 오, 이런 되도 않는 공격으로 드디어 그녀가 승리를 쟁취하나요? 그런데 이때 영화의 스토리고 나발이고 난데없이 나타나 그녀를 붙잡는 새로운 악당놈. 이 악당놈도 생긴 건 더럽게 허접하지만 그녀의 에너지를 아주 그냥 쪽쪽 빨아먹는 희대의 기술을 가지고 있었네요. 이 와중에도 시종일관 꾸준하게 연기를 더럽게 못하는 그녀. 그녀의 이상한 연기력을 가만히 서서 보고 있는 악당들은 도저히 안 되겠나 싶었는지 일단 그녀를 뚝까패기 시작합니다. 맞은데 또 맞은 그녀는 1편과 마찬가지로 본인이 가장 잘하는 연기인 침을 질질 흘리는 연기를 선보이게 되고, 그녀의 추잡스러운 모습에 악당의 두목은 분노를 참지 못하고 혹시나 침이 튈까봐 멀찌감치 떨어져서 혼신의 힘을 다해 그녀를 뚝까 팹니다.
그녀는 아픈 척 개수작을 부리지만 이런 수작이 못마땅한 악당의 두목은 초필살기를 통해서 그녀를 없애버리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이 작품은 앞서 보여드렸던 우주보안관 아미라는 영화의 2편입니다. 1편과 마찬가지로 아주 엉망인 작품이죠. 앞선 1편의 작품 설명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작품은 옴니버스 작품으로 주인공 아미가 악당들을 상대하는 과정이 총 4편이나 있습니다. 이제 2편 리뷰했으니 아직 2편이 더 남았네요. 아, 내가 왜 이걸 리뷰한다고 해서 이 고통을. 3편의 컨셉은 일반 회사원의 아미가 복수를 하는 컨셉인데 누가 보던 안 보던 일단 3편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아싸 가오리!